근데 아무튼 그 예산을 기반으로 해서 올해 임실과 고창, 무주 등에서 마을미디어 활동이 진행된 부분은 맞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작년부터 이제 조금 활동이 진행되긴 했는데 이게 기반이 됐던 거는 저희가 <laughs> 작년에 열심히 세미나 등을 통해 가지고 마을미디어에 대한 직접 지원이 필요하다, 인프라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강력하게 어필하면서 좀 더 빠르게 추진이 됐지 않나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저희 그러니까 네트워크 단체 자체가 이제 단위별 마을 미디어 팀들하고 또 미디어 센터에 있는 이 팀들이 같이 모여서 만들어진 연합체 성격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중간 지원 조직들은 단위별 미디어 팀들을 어떻게 협력을 해주고 또 지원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첫 번째로 많이 있고, 또 단위는 지역에서 어떻게 주민과 소통을 할 것이고 또 네트워크를 구성해가지고 미디어를 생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모여있는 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재작년에 이렇게 마을 공동체 라디오, 마을 공동체 미디어를 좀 사업을 좀 더 <clears throat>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사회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좀 늦춰졌다가 제가 지금 여산에서 오시긴 했는데 금마나 영등동이나 이렇게 그런 단위들이 좀 움직임이 있고요. 제가.
거기 아시다시피 고사리는 이제 계간지다 보니까 아무튼 시간적 이유가 좀 있는데 잡지 또는 신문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이게 시골 지역은 특히나 이 연세 드신 분이 65세 이상이 한 40% 이상이 돼요. 많은 지역은 50% 넘는 지역도 많고요. 그럴 때 그런 분들한테 온라인으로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거 물론 보시는 분도 있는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
결국은 아직도 이 시골 지역은 이야기꾼이 있어요. 잡지를 보고 신문을 보고 거기 뭐 마을회관이라든가 노인정에서 얘기해서 듣는 말 이야기꾼들이 있다. 이게 그래서 이게 단지 이제 종이라는 의미보다는 옆으로 옆으로 전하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어떤 하나의 어떤 중요한 어떤 수단이 될 수 있다. 이게 아직도 그거는 조금 유효하다.
영심이 도움받아서 라디오 교육받고 학교 꼬셔서 잘 하자고 꼬셔서 12월 달 내년치 일감은 만들었고요. 그다음에 어르신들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하는 거 잘 해보려고 지금 꼬시고 있습니다.
지금 컨텐츠 지원 사업으로 해가지고 랜선 배달부로 해가지고 저희가 지원하는 게 있어요. 내일 동심박람회 팔북 예술공장에서 라디오 부스 공개방송 진행할 거거든요. 3시부터 4시에 진행을 하는 게 팔북 예술공장입니다. 여기 의장님도 참여를 하셔서 게스트로 나오시니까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시고요.
작년 한 해 동안 제가 발행하면서 제 개인 사비로 거의 발행하다시피 해가지고 거의 한 돈 1,000만 원 들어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못 버티겠더라고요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사실 후원이 저희가 좀 있었는데 후원이 다 끊어졌어요. 저희가 고육지책으로 홈페이지를 개설을 해서 지금 이제 홈페이지에다가 기사를 올려서 아직은 좀 홍보가 덜 돼서 뭐 접속하는 인원들은 많지는 않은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겸해서 운영을 하려고 하고.
그러니까 전주가 처음으로 공동체 라디오가 출범을 하고요. 이후 되려면 준비 각 지역에서도 이런 활동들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오랫동안 공동체 라디오 준비하고 활동을 해봤는데 실제 또 이게 방송국 허가를 받고 준비하는 건 또 다르더라고요. 실무적인 예산적인 차원이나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이. 내년에는 공동체 라디오를 통해서 많은 마을 미디어들이 같이 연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.
연초에 계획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북 공동체 미디어 주관하고 이 시상식, 콘텐츠 공모전 시상식을 겸한 축제, 이제 이런 이름으로 해가지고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. 이거는 공동체 미디어 주관은 지금 채란 선생님이 담당하셔가지고 지금 미디어 센터에서 미디어 주관을 진행을 할 예정인데.
참여하고 있는 그런 구성원들의 어떤 결속력을 높이는 것이 첫 번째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결속력이 높아져야만이 이제 어떤 사업들을 이제 같이 하는 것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결국은 이제 네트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는 것은 마을 미디어가 지속 가능할 수 있는 어떤 구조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마을 미디어 혼자서 풀 수 없는 문제들을 같이 고민을 해주고 하는 것이 이 단위에서 이루어져야겠죠. 예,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을 좀 미디어 센터도 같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.
제 개인적인 소감은 제가 여기에 내려온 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삼내 사람들이라는 이 마을 미디어를 통해서 제가 지역에 조금 더 자리를 잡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 분들하고 조금 더 많이 소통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아주 고마운 그런 계기가 됐다 생각합니다.
살아남을 수 있는 <laughs> 지속 가능한 그런 어떤 미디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봤으면 좋겠어요.
미디어와 미디어가 같이 하는 사업들, 마을 미디어 간의 어떤 같이 할 수 있는 사업들, 이런 것들이 좀 내년에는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올해는 저희가 하고 싶었던 두 가지가 책자 작업하고 또 미디어 단체를 소개하는 홈페이지 구축이었거든요. 두 가지는 이번 11월 달이면 끝날 것 같고, 이제 내년에 하고 싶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단위별 미디어 팀들하고의 소통 강화, 그리고 또 지역에서 만들어낸 의제를 설정해서 그쪽에서 간담회를 주최하는 것들을 저희 목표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올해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소통 강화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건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내년에는 전북에 있는 단위별 지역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간담회를 만들어내고 지역 의제를 좀 발굴해서 지역민과 함께하는 행사를 좀 많이 추진하고 싶습니다.